경북 동해안은 내일도 맑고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경주의 낮 기온은 이십 도까지 오르며 평년 기온을 크게 웃돌겠습니다. 조주경 기상캐스터입니다.
겨울이 다가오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낮 기온이 평년 기온을 크게 웃돌고 있습니다. 오늘 경주의 한낮 기온이 십칠 점 삼 도까지 오르면서 예년 이맘때보다 오 도가량이나 높았는데요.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이 더 올라서 경주가 이십 도까지 껑충 오르겠습니다. 이어서 자세한 내일 기온 보겠습니다. 내일 아침에는 이 도에서 칠 도 분포로 오늘보다 비슷하게 시작하겠고요. 한낮 기온은 십구 도에서 이십 도까지 오르면서 오늘보다 삼 도에서 사 도가량 높겠습니다. 울릉도와 독도의 아침 기온은 울릉도 십이 도, 독도 십사 도로 시작하겠고요. 한낮에는 울릉도 십팔 도, 독도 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동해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최고 사 미터까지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. 다음 주 월요일과 화요일에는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